네, 봄 날씨가 참 변덕스러운데요. 맑고 포근했던 어제와 달리 오늘 아침은 전 지역에 비가 오고 있습니다. 비가 내리면서 기온은 어제보다 이 도가량 내려가 있고요. 바람도 조금 강하게 불면서 다소 쌀쌀한 날씨를 보이겠습니다. 앞으로 예상되는 비양은 오 밀리미터 내외인데요. 기온이 낮은 산간에는 비가 눈으로 바뀌어 내리면서 최고 오 센티미터가량의 적설이 예상되고요. 눈과 비는 오전 내에 대부분 그치겠지만 북동부 지역으로는 오후까지 비가 오락가락하겠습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네, 아침 출근길 북부 지역의 기온 구 도 내외 나타내고 있고요. 낮 기온은 어제보다 삼 도가량 낮겠습니다. 현재 서부 지역의 기온 평년과 비슷하지만 낮 기온은 평년 기온을 이 도에서 많게는 오 도가량 밑돌겠고요. 남부 지역의 현재 기온 십 도 내외, 낮 기온은 십삼 도 안팎이 예상됩니다. 네, 동부 지역의 기온은 종일 십일 도 내외를 오르내리겠습니다. 한라산 정상 부근에는 눈이 쌓이고 노면이 얼어 미끄러운 곳이 많은 만큼 등반객들은 산행 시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고요. 섬 지역의 기온 십일 도 안팎으로 아침과 낮의 기온차가 크지 않겠습니다. 네, 물결은 풍랑 예비특보가 내려진 남쪽 먼바다를 중심으로 점차 높게 일겠고요. 현재 대부분 지역의 공항에는 비가 오고 있는 모습입니다. 네, 이번 주말 별다른 비 소식 없이 바깥 활동하기 무난하겠고요. 다음 주에는 더 짙어진 봄 기운을 느낄 수 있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